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온스 버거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온스 버거에서 포온스 버거를 시켰고, 소스는 와사비이고, 그 다음에 최소 주문 금액을 맞추기 위해서 버팔로 윙을 추가로 주문해 보았습니다. 자, 먼저 햄버거를 같이 보시면은 먼저 잘 익은 패티, 토마토, 양상추 소스, 빵도 잘 구워져 있고 아래 있는 게 와사비인 것 같고요. 버거 소스도 충분히 발라져 있고, 빵은 브리오시인가? 브리오시 치고는 좀 딱딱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. 뭐 감자튀김은 평범하게 맞고, 케찹, 윙소스, 그 다음에 항상 함께 먹는 제로 슈가 코카콜라. 자, 그럼 한번 먹어보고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게 빵이 좀 퍽퍽한 감이 살짝 아쉽긴 하지만 버거에 고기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와사비가 좀 들어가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느끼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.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끝까지 먹을 때까지 목은 좀 막히지만 느끼하진 않다가 이 버거의 가장 장점인 것 같고요. 일단 끝까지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뭔가 은은한 단맛이 난다 했더니 여기 사이에 또 잘 구워진 양파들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버거에 대해서 총평을 하자면은 이제 패티에서 나오는 고기 맛은 상당히 풍부하고 그걸 와사비가 잘 잡아줘서 그 조합은 너무나도 좋은 가능성이 있지만 빵이 퍼석퍼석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맛있다는 느낌이 잘 안 들긴 합니다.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은데 빵만 개선되면은 충분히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. 뭐 감자튀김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케첩인 것 같죠? 그냥 여러분들이 예상하다시피 좀 두꺼운 감자향이 많이 나는 그냥 그런 감자튀김입니다. 버팔로 윙은 제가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평범합니다. 예, 그래서 리뷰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마침 다이어트 중이라 버거 <laughs> 나머지는 다 못 먹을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가능성은 높은, 더 맛있어질 가능성은 높은 버거지만 빵을 좀 개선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내용물에 대한 그런 비율도 조금 더 개선을 하면은 더 밸런스 있고 육즙이 풍부한 버거가 되지 않을까 싶은 버거였습니다. 여기까지 포온스 수제 버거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